경찰조사 선임료, 재판 변호사비와 별도로 계약 사례는 경찰조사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할 때와 기소 후 재판 단계에서의 변호사 비용은 업무 범위와 사건 난이도가 크게 달라 별도 계약을 체결하는 사례가 일반적입니다. 실제 사건에서는 경찰조사 시 변호사는 초기 진술 조율, 증거자료 검토, 불필요한 혐의 확대 방지 등을 담당하며 이 단계의 선임료는 짧은 기간 집중 상담 위주로 산정됩니다. 반면 재판 단계에서는 소송 전략 수립, 법정 대응, 증인 준비, 항소 대응 등 장기적이고 전문적 업무가 포함되므로 비용 구조가 달라집니다. 따라서 의뢰인은 두 단계의 비용과 계약 조건을 명확히 구분하고 각 단계별 계약서를 작성하여 업무 범위, 비용 지급 방식, 추가 발생 가능 비용 등을 사전에 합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는 이러한 구분을 통해 의뢰인의 비용 부담을 예측 가능하게 하고 사건 진행 중 발생할 수 있는 혼선을 최소화하며 전략적 대응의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